창세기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우리가 다 같이 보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아브라함의 고향이 어디입니까? 갈대아 우르라고 되어 있죠. 창세기 십이 장의 배경은 그러면 어디냐? 아브라함의 고향이 갈대아 우르냐? 아닙니다. 창세기 십이 장의 배경은 하란이라는 곳입니다. 아브라함의 가족은 이미 예전에 갈대아 우르 고향 땅을 떠나서 타지인 하란에 와 있어요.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만나셔서 또다시 너의 고향을 떠나라고 얘기를 하셨을까요? 이미 고향은 떠나왔는데 왜 고향을 떠나라고 또 말씀하실까? 너의 고향을 떠나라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떠나라 말씀하신 아브라함의 고향 우르라는 곳은 어떤 곳이냐? 우르는 주전 이천육백 년부터 이천사백 년 그 사이쯤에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패권을 잡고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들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의 패권을 잡고 있을 때 그들이 가장 중요하고 힘있게 섬겼던 우상신이 무엇이었느냐? 바로 난나라는 달의 신이었습니다. 지혜의 신, 달의 신. 메소포타미아 지역을 꽉 잡고 있었던 우르의 힘이 약해졌을 때 그때 요 난나라는 신을 섬기는 우상숭배의 중심 도시가 어디로 옮겨졌느냐? 우르에서 북쪽으로 한참 가서 떨어져 있는 하란이라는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왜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가 가나안을 향해서 가다가 잘 가다가 왜 하란, 하란이라는 곳에 딱 멈춰 섰는지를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 말씀을 우리가 같이 한번 찾아보시겠습니다. 옛적에 너희의 조상들 곧 아브라함의 아버지 나홀의 아버지 데라가 강 저쪽에 거주하여 다른 신들을 섬겼으나. 아멘. 여기서 데라는 고향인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도 우상을 섬겼고, 그리고 나중에 하란에 거류할 때도 여전히 우상을 섬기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족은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난 상태였습니다. 갈대아 우르에서 하란으로 이사해 왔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그들은 영적으로 어떤 상태였는가? 특별히 아브라함의 아버지 데라는요, 갈대아 우르에 있을 때도 하란에 있을 때도 변함없이 우상 섬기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영적으로는 아직도 우상 숭배로 가득한 고향 땅을 떠나지 못한 것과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육일 날 중앙일보 기사에 따르면요, 엘에이 오렌지 카운티 한 곳에서 정식으로 운영 중인 역술원이 삼십 개가 있다. 이 기사가 엘에이 중앙일보 기사에 났어요. 신지원, 지윤 철학원, 이대 점집, 엘에이인데 이대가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이대 점집, 운정 아카데미, 으뜸 이름연구소, 가야 철학원, 청해 역학 학술원, 태성자 철학원, 뭐 이런 이름들이 쭉 소개되어 있습니다. 이게 한국인지 엘에이인지 구분이 안 될 정도예요. 오렌지 카운티 한 군데에서만 비공식으로 활동하는 역술인은 백 명이 넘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미국 전체로 넓혀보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미신을 찾고 우상을 찾는지 우리가 정말 상상도 못할 지경이에요. 이미 고향을 떠나서 멀고 먼 하란 땅에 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족은 그렇게 떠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또다시 고향을 떠나라고 왜 말씀을 하셨느냐? 우상을 섬기는 습관, 옛 습관, 잘못된 신앙, 옛 삶을 버리지 못하면 그 사람은 어디를 가든지 고향을 떠나지 못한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국에 살든 엘에이에 살든 아니면 어디 달나라에 가서 살든 우상을 섬기는 습관을 떠나지 못한 사람은 그 사람은 자기의 옛 고향에 영적으로 묶여있는 사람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세상을 향한 축복이 되려면 먼저 우리가 잘못된 과거, 습관, 정말 잘못된 환경, 죄악의 자리를 떠나야 될 줄 믿습니다. 완전히 떠나야 되는 거예요. 옛사람의 습관을 떠날 때 성령님이 임하시고 우리가 옛사람의 삶을 벗어버릴 때 하나님의 복이 우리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옛사람의, 옛사람을 확 벗어버릴 때 그때 우리의 믿음의 눈이 열려서 비로소 지금까지 지내온 것이 주의 크신 은혜라고 고백하며 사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하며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우상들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소서. 움켜쥐고 있던 우상을 우리가 손에, 우리의 심령에 간직하고 있다면 그 사람은 아직도 본향을 향해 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우리의 우상들을 내려놓을 때 언제나 하나님께서 그 곁에 서시며 그 앞에 보여주실 축복의 땅으로 인도함을 받는 복 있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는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